단 한 명도 이렇게 들고 토우를 다 붙이고 있는 프로가 없을 거예요. 뭐 디셈보 같은 선수는 좀 특이하지만 토우를 들고 어드레스 한 거랑 그리고 다 붙여놓고 이제 지면에 다 붙여놓은 상태예요. 그러면 이 상태 되면 제가 확실히 손이 좀 많이 들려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일단 어깨가 올라가면서 경직이 되고 업라이트한 스윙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너무 업라이트 하게 되면 슬라이스도 좀 나기도 하고요. 여기 그 리딩 엣지 부분이 3등분을 하나, 둘, 셋으로 나누면은 두 개는 붙어 있고 끝에 마지막 하나가 살짝 떨어지는 느낌을 이렇게 두셔야 사실 일자예요, 이게. 근데 이렇게 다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. 이렇게 되면 좀 세워져 있는 상태인 거죠. 그래서 이 상태로 놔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, 백스윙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다운 블로우에서 힘을 확 주죠, 저희가. 그러면 이 클럽 헤드가 얘보다 무겁기 때문에 내려올 때 사실 얘가 이렇게 휘어요. 그래서 이게 특히 프로들은 더 많이 다운 블로우로 좀 세게 강하게 하기 때문에 더 많이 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게 똑바로 놨을 때는 반대로 이렇게 맞는 거죠. 오히려 힐 쪽에 들려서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보통 슬라이스 좀 많이 나시는 경우가 많고요. 그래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드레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서서 들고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낮추고 하셔야지, 오히려 들려있던 게 다운스윙이 들어가면은 힘이 들어가면은 지면에 이렇게 toe가 떨어지면서 일자로 붙어서 맞는 거죠. 그래서 프로들 영상 보시면은 단 한 명도 이렇게 들고 토우를 다 붙이고 있는 프로가 없을 거예요. 뭐 디셈보 같은 선수는 좀 특이하지만.